저승사자도 놓친 800년 인간, 팽조의 최후. 사람이 800년을 살 수 있을까요? 중국 역사에는 실제로 800년을 살았다고 전해지는 남자, 팽조가 있습니다. 그는 왕조가 바뀌는 동안에도 늙지 않았고 매일 기공수련과 절제된 식단으로 장수의 상징이 되었죠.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. 사실 그는 이미 죽었어야 할 사람이었습니다. 어느 날 저승사자가 명부를 정리하다 실수로 팽조의 이름이 적힌 종이를 끈으로 써버린 것입니다. 그 순간 팽조의 이름은 명부에서 사라졌고 저승사자도 그를 찾지 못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는 800년을 살아남았습니다. 하지만 끝은 허무했습니다. 어느 날 숯을 씻고 있는 노인을 보고 팽조가 웃으며 말합니다. 내가 800년을 살았지만 숯을 씻어 하얗게 만든다는 소리는 처음이네. 그 순간 노인은 저승사자로 변했고 팽조는 단 한마디 말실수로 800년 인생의 끝을 맞이합니다. 아무리 오래 살아도 운명은 말 한마디에 바뀝니다.